안녕하세요. 오늘은 다각형과 관련된 공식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각형이라는 용어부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각형은 곧은 선분으로 이루어져 있는 둘러싸여진 도형을 다각형이라고 하는데요. 선분으로 완전히 둘러싸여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선분의 개수에 따라서 세 개이면 삼각형, 네 개이면 사각형, 다섯 개이면 오각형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죠. 우리는 지금 선분의 개수가 n개인 n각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예를 들어서 생각하기 쉽게 음, 사각형과 오각형을 가지고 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대각선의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합니다. 대각선이란 이웃하지 않은 두 꼭지점을 연결한 선분입니다. <laughs> 글씨가. 예를 들어서 사각형을 예를, 어, 예를 들어서 사각형을 가지고 말씀드려 볼게요. 자, 사각형은 선분이 네 개이다 보니까 꼭지점도 총 네 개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일 번 꼭지점과 이제 이웃한 꼭지점은 이 번과 사 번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일 번을 중심으로 보자면 지금 이 번과 사 번은 이웃한 꼭지점이 되고요. 음, 수학에서는 바로 옆에 있는 거를 이웃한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리고 지금 일 번 입장에서는 삼 번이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이 되는 거죠. 아웃같이 생겼네. 자, 그래서 일 번과 삼 번을 연결한 요 선이 바로 대각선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럼 사각형은 한 꼭지점에서는 이렇게 한 개의 대각선을 그으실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은 이 번 꼭지점을 기준으로 보게 되면 어... <laughs> 잠시만.
음, 이 번 꼭지점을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사 번과 아이고야. 음, 다시요. 이 번 꼭지점을 중심으로 보게 되면은 사 번과 연결을 한 것이 바로 대각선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다시 삼 번 꼭지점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일, 일 번과 이웃하지 않으니까 일 번과 연결한 선분이 대각선이 되고, 사 번 꼭지점 입장에서 보면은 역시 이웃하지 않은 이 번 꼭지점과 연결한 선이 음, 대각선이 되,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 그림에서 보신 것처럼 먼저 일 번 꼭지점과 삼 번 꼭지점이 서로를 향해 그은 대각선이 두 개가 겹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번 꼭지점과 사 번 꼭지점에서 그은 대각선이 서로 두 개씩 겹치게 됩니다. 그러한 성질이 있다라는 거 이해하실 수 있겠죠? 자, 한 번 더 설명을 드려볼게요. 오각형을 예를 들어볼까요? 오각형은 선분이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는 만큼 꼭지점도 다섯 개가 있겠습니다. 어머. 자, 그러면은 일 번 꼭지점에서 총 몇 개의 대각선을 그을 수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지금 이 번과 오 번이 이웃한 꼭지점이기 때문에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은 삼 번과 사 번 꼭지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꼭지점에서는 총 두 개의 꼭지점을 그을 수가 있네요. 그럼 역시 이 번 꼭지점에서도 몇 개의 꼭지점을 그을 수 있냐면 오 번과 사 번의 두 개, 삼 번 꼭지점에서도 일 번과 오 번의 두 개, 사 번 꼭지점에서도 이 번과 일 번으로 두 개, 오 번 꼭지점에서도 이 번과 삼 번으로 총 두 개의 어, 대각선을 그을 수가 있네요. 근데 역시 그 각각의 꼭지점마다 두 개씩 겹치는 게 보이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 규칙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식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가다가 우리가 총 n각형의 다각형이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몇 각형인지 모르니까 정확하게 그림은 그릴 수가 없으니 머릿속에 한번 잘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선은 N각형의 첫 번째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음, 대각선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어, 우리가 대각선의 개념을, 정의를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을 연결한 선분이라고 했고요. 어, 일 번 꼭지점과 이웃한 꼭지점은 항상 두 개입니다. 양옆에 두 개가 있어요. 음, 일 번 꼭지점과 이웃한 꼭지점의 개수는 항상 왼쪽과 오른쪽 양옆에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의 개수는 일 번 꼭지점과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의 개수는 전체 꼭지점인 n개에서 이웃한 꼭지점 두 개를 제외한 엔 마이너스 두 개가 되는 겁니다. 이거 이해가 되실까요? 음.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그럼 일 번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요? 전체 꼭지점의 개수인 n개에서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 두 개에다가 자기 자신하고는 연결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자기 자신인 요 한 개까지 해서 총 엔 마이너스 세 개를 그을 수가 있습니다. 즉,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세 개인 거예요. 요 두 개는 이웃하지 않은 거, 아, 이웃한 꼭지점, 그리고 한 개는 자기 자신. 총 세 개를 뺀 개수만큼 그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일 번에서도 엔 마이너스 세 개 그을 수가 있고 이 번 꼭지점도 엔 마이너스 세 개, 삼 번 꼭지점도 엔 마이너스 세 개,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일 번 꼭지점에서 엔 마이너스 세 개 긋고 이 번 꼭지점에서 엔 마이너스 세 개 긋고 점점점 가다가 총 마지막 n번째 꼭지점에서도 엔 마이너스 세 개 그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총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요. n개의 꼭지점마다 엔 마이너스 세 개를 그을 수가 있으니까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삼 해주시면 되는데, 우리가 그림에서 확인을 했듯이 두 개씩 겹치는 걸 봤어요. 그쵸? 그래서 전체 대각선은 지금 음, 총 두 개씩 겹치기 때문에 요거를 나누기 이 해주셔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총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이 이분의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겁니다. 무조건 외우려고 하시기보다는 왜 이런 공식이 나오게 되셨는지를 이해하셔야겠어요. 자, 다시 한번 요 n은 전체 꼭지점의 개수인 거고요. 전체 꼭지점의 개수. 그리고 요 엔 마이너스 삼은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왜 엔 마이너스 삼인지도 무조건 외우려고 하시다 보면은 비슷한 공식이랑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음, 이웃한 꼭지점과 자기 자신 총 세 개를 제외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요. 마지막 이로 나누는 이유는 두 개씩 겹치기 때문이다 라는 거. 두 개씩 겹침으로 나눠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